반갑습니다. 이공이삼 유월 모의평가 총평가 해설을 맡은 저는 정치와 법의 박민아입니다. 자, 일단 뭐 늘 드리는 말씀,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. 특히 그 어느 때보다 뭔가 긴장되는 마음으로 시험을 봤을 것 같아요. 그치? 선생님, 그래서 이번 필적 확인 문구랑 약간 연결시켜가지고 변형을 시켜봤어. 나도 정법러 일 등급은 너의 것. 이렇게 한번 바꿔봤는데, 자, 우리 이번 정치와 법 시험 전반적인 총평 먼저 선생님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탄탄한 개념 공부 여부를 묻고자 한 시험이었어요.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일 수 있는데 개념의 빈틈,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하는 위헌심사형 헌법소원과 위헌법률심판, 요 둘의 비교, 국가기관의 구성과 기능, 그리고 국제관계와 한반도, 어려워하는 개념 파트 파트를 형사절차와 인권보장 그 중요한 부분 부분을 꼼꼼하게 공부한 친구들은 오, 이번 시험 어렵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, 굉장히 할만해 라는 기분으로 풀었을 거예요. 근데 만약에 개념의 빈틈이 지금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었다면요, 풀 때마다 멈칫 멈칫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당황하지 않는 연습을 하기 위한 시험이었어요. 선생님, 이 부분은요, 킬러 문항이랑 연결시켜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이게 왜 킬러 문항? 이러고 반문을 가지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. 선생님, 과감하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생소한 선지들 많았어요. 그리고 평가원과의 기싸움이에요. 이것 봐. 이거 모르는 제시문이지? 이런 내용 처음 보지? 이러한 법조항 모르지? 뭐 실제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, 아, 어쨌거나 <laughs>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 괜찮아. 나 다 배운 내용이고 나 다 아는 내용이야. 내가 만약에 관련된 요 부분을 내용을 모르더라도 이 법이 무엇이고 이러한 사례가 무엇인지 다 이해 못하더라도 충분히 문제 풀어낼 수 있어. 심지어 선호도 점수로 막대 그래프가 나온 선거 결과 분석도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당황하지 않는 연습, 즉 평가원과의 기싸움을 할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. 당황하지 않고 생소하는 거에서 무너지지 않기 위한 연습을 하기 위한 거였어요. 자, 그럼 하나씩 문항 봅시다. 꼼꼼한 개념 정리가 필요한 문항 물론 굉장히 많은데요. 선생님, 일단 오 번 들어갑니다. 오 번 왜냐면은 지방자치 파트예요. 지방자치 파트에서 처음에 나올 때에는 나올 만한 내용들이 꽤 나왔어요. 어렵지 않은 거. 그래서 그런 건지 많은 수험생들이 아, 여기 안 어려워. 여기 할만해. 여기 대충 봐도 돼. 그냥 조례는 지방의회고 규칙은 지방자치단체장이야 라는 것만 봐도 사실은 풀어낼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는 그것 이상을 요구합니다. 그래서 지방의회와 지방자치단체장이 의결기관과 집행기관으로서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는 건지, 선생님이 수능 특강, 수능 개념 강의할 때 요 둘의 관계가 여러분이 공부할 때 국가기관으로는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랑 연결시켜서 공부해라 라고 했던 부분들이 등장을 했어요. 막 구체적인 내용까지 이제 더 디테일한 내용이 나올 거고요.
지방자치 나오면 무조건 정답이 수직적 권력 분립이야 라고 기계적으로 외운 학생들 아마 틀렸을 겁니다. 이 부분 꼼꼼한 개념 정리 한 번 더 필요합니다. 자, 그 다음 문항 팔 번 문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팔 번 문항은 그치, 우리나라 국가기관 요거 틀렸다, 안 외웠다, 음, 외워야 된다. 요거는 내 육모니까 얘기해줄게. 구모부터는 여기 이제 꼼꼼한 개념 정리 필요해 라는 얘기 안 할 겁니다. 구모 때 갔을 땐 진짜 다 외워야 돼. 아, 또 이거를 듣고 싶은 대로 해석한다? 음, 그럼 구모 전까지만 외우면 되겠네. 아니죠. 지금 당장 국가기관의 구성과 기능 외우기 싫어서 피했으면은요, 언젠가 나에게 돌아옵니다. 정말 신기하게 부메랑처럼 돌아와. 안 나올 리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당장 암기해 주세요. 데드라인은 이번 주말까지예요. 꼭 암기해 주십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그리고 마지막 열여덟 번 문제인데요. 의외로 국제연합 문제예요. 네, 국제연합 어렵지 않은데요 라고 말한 친구들은요, 육 단원까지 개념 정리 잘 해석을 해요. 괜찮아요. 근데 진짜 신기하게 육모가 왔는데도 육 단원을 안 본 수험생들이 있을 거예요. 아, 그거 난가? 네, 바로 너예요. 여러분이에요. 육 단원 왜 안 해요? 육 단원도 시험 범위고 교육과정 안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버젓이 두 문제 이상 등장을 하는데 국제연합, 국제관계를 보는 관점, 이번 시험에 우리 나왔습니다. 물론 여기다 플러스 알파로 국제법의 법원까지도 등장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은 공부하셔야죠. 왜 안 한 거예요? 육 단원까지도 봐주셔야 됩니다. 물론 이 외에도 뭐 형사 절차와 인권 보장에서도 꼼꼼한 개념 정리 다 필요합니다. 근데 대표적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내용들 일단 설명해드렸고요. 자, 킬러 문항 봅시다. 거꾸로 가볼게요. 이십 번. 왜 진짜 킬러 문항이야. 어, 이십 번 보고 당황했을 거예요. 이게 뭐야? 내가 아는 선거 결과라면 득표율과 의석률 정도는 구해야지. 어? 현행과 개편안 이거 다 연습이 다 되어 있는데 왜 안 나왔지? 요 생소한 마음 가져가세요. 이게 평가원이 우리에게 주는 시그널이에요. 이제 더 이상 선거 결과 분석이 예년 한 삼 년, 사 년 전처럼 막 어렵게 나오지 않아요. 실제 우리 수능에서는 대통령 선거인단 문제가 나왔어요. 그때도 많은 수험생들이 당황했지만 의외로 많은 지면을 차지하지 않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었어요. 지금 요 문제도요. 이거 어떡하지? 점수 차이? 이게 뭔 말이야? 근데 딱 한 번만 해보면 됐어요. 그리고 솔직히 네, 문제 해설할 때 알려줄 텐데 일 번 선지랑 이 번 선지부터 이렇게 제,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날리고 시작할 수 있었어요. 삼, 사, 오 번만 봤을 때 A, B, C, D 중에 아, 출마하는 사람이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구나 라는 거 알았으면은 바로 A 몇 점, B 몇 점, 뭐 C 득표 이거 계산하지 않더라도 바로 문제 풀어내고 정답 맞추실 수 있었습니다. 생소한 문제 나올 거예요. 수능 때 나온다? 와, 이런 문제까지네? 이런 내용까지도 우리에게 줍니다. 선거 결과 분석뿐만이 아니라 헌법재판소 결정문, 각종 판례 막 등장해요. 단원과 단원 넘나들어서 얘가 얘랑 섞여? 이런 것도 등장합니다. 당황하지 마세요. 우리 다 배운 건데 섞인 것뿐이야. 우리 다 아는 건데 그 소재가 생소한 것뿐이야.
해설할 때 얘기할 건데 국어 독서 지문 다 아는 거 나와요? 아니잖아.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우리 다 공부한 내용입니다. 되셨죠? 선생님 킬러 문항을 이 번을 잡은 이유는요. 고민을 많이 했어. 이 번 자체의 난도는 또 그렇게 높지는 않아. 그런데 일 번을 풀고 나서 이 번 문제를 풀 때 평가원과의 기싸움에서 여기서 무너졌다. 삼, 사, 오 번 더 나아가서 그 뒷페이지 계속 무너졌을 겁니다. 그래서 내가 그 무너질 수 있는 포인트들이 되는 내용들이 많았어. 예를 들어서 우리 이 페이지에서 칠 번 문제. 갑에게 자녀 을과 병이 있고 갑에게 일어난 그 많은 고난들, 역경들, 시련들, 이것도 사실은 킬러 문항이었는데 만약에 이 번에서 평가원 간의 기싸움에서 무너지지 않았다. 그럼 아마 칠 번 문제도 어렵지 않게 풀어냈을 거예요. 담담하게. 근데 이 번에서 무너졌다. 나머지 뒤에 내용들 많이 무너졌을 겁니다. 솔직히. 자, 우리 생소한 내용 나올 수 있고요. 앞면에서부터 나를 당황하게 하는 문제들 충분히 나옵니다. 아니, 우리 아닌 말로 정치를 보는 관점이 갑자기 일 번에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. 언제 어떻게 해서든지 생소한 문제는 등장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리에게 남아있는 과제, 특히 선생님 재학생에게 조금 강조합니다. 이 차 지필평가 및 수행평가 마무리 잘하시고요. 탐구 과목 공부 시간은 물론 N수생들에게도 포함이 되는 개념이지만 특히 재학생들은 더 확보 많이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개념의 빈틈은요. 여기서부터는 그 누구에게도 다 해당이 되는 내용 지금 채우세요. 나중에 채워야지. 나중에 어디 있니? 지금. 수능시험 당일 내가 만나는 문제 누구나 처음 접하는 유형과 사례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이 기분, 이 습도, 이 공기 느끼세요. 생소했던 그 마음, 떨리는 그 마음, 긴장돼서 못 풀겠다. 아, 시간이 막 간다. 이거 그대로 수능날 이어집니다. 담담하게 평가원과의 기싸움에서 지지 않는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. 마지막 연계교재 수능 완성을 통해서 문제 푸는 연습까지 선지 하나하나 개념의 빈틈을 정리하는 내용까지 여러분 해주시면은요. 여러분에게 일 등급이 갈 겁니다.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총평 마무리하고요. 이제 해설로 넘어가서 바로 일 번부터 쭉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총평의 정치와 법 박민아였습니다. 안녕.